참, 후방 카메라도 없는데 저 차가 나온 건가?
저 차가 지금 나온 게 아닐까?
좌측 열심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야, 저기 깔때기 숨어 있었어. 뒤에. 샷. 오케이, 샥. 오케이. 자, 비보호 좌회전. 앞에 차가 오기 전에 빠르게. 자, 여러분들 차가 조금 낯설죠? 이 차는 제 친구 차예요. 친구 차. 친구 차를 빌려서 친구랑 같이, 아, 빌린 게 아니지. 친구 차를 제가 직접 운전해서 지금 일산에 있는 킨텍스로 가고 있습니다. 또 다른 친구를 만나기 위해. 자, 차량은 디젤이에요. 디젤 맞나? 얘기해도 돼.
디젤 맞습니다.
디젤. 조금 평소보다 조금 소음이 조금 더 들어가긴 할 거예요. 아마 이 차도 나이가 좀 먹어서 조금, 그리고 뒤에 친구가 차단기 설치 일을 하는데 뒤에 짐이 지금 가득 실려 있어요. 그래서 차가 조금 무거워서 가속 페달을 밟을 때 평소보다 소리가 조금 더 크게 이 아이가 힘들어하는 소리가 조금 날 수도 있어요. 제가 과속을 하는 게 아니라 차가 지금 무거워서 그렇습니다. 짐이 잔뜩 실려 있어서. 자, 여러분도 혹시 차단기 설치할 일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차단기 설치할 일 있으면 제가 친구한테 부탁해서 아주 저렴하고 좋은 걸로 깔끔하게 설치하도록 제가 소개 한번 시켜드릴게요. 얘기해. 키로수? 이거 몇 킬로? <laughs> 이 차가 지금 35만 2159km를 탔어요. 35만. 야, 30만 넘는 차는 내가 택시 타고 처음이다. 택시 이후로 처음이야. 택시는 가끔 30만, 40만, 50만까지도 있잖아. 야, 근데 키로수가 35만이네. 이게 지금 몇 년식이야, 차가?
2010년식.
2010년, 15년 된 거네, 그럼? 차는? 15년에 35만. 내가 오늘 오전에 찍은 소나타 차량이 있는데 걔도 2010년식이었어. 2010년식 19만. 걔는 19만. 야, 얘는 35만. 똑같은 연식인데 키로수 차이가, 와. 그래, 차는 이렇게 오래 타야 돼. 그래야지 돈 버는 거야, 진짜. 야, 근데 진짜 오래됐구나, 얘도. 아, 지금 킨텍스를 가는 거는 킨텍스에 지금 애견용품 박람회를 하는데 친구가 거기에 이제 전시에 참여를 해가지고 놀러 가는 길이에요. 주말에 친구랑. 자, 좌회전 신호 들어왔죠?
자, 그리고 맞아, 이 카니발에는 지금 후방 카메라가 없어요. 제가 지금 얼마 만에 이 후방 카메라 없는 차를 타보는지 모르겠어요. 아, 이거, 야, 이거 센서는?
아무것도 없어. 깡통. 없어.
센서도 없어?
아, 센서만 있다.
띠리띠리는 있어?
띠리띠리만 있어.
전방에도 있어?
없습니다.
야, 너 이제 안전 배트맨이? 넌 나 믿는 거야? 아니면은 가도 괜찮다는 거야?
이제서야 살고 싶어서요.
<laughs> 아, 전방은 띠리띠리도 없는 거야?
없습니다.
아, 참. 아, 이거 주차 망하는 거 아니야, 이따가? 초심으로 돌아간 거지. 초심으로. 야, 근데 진짜 카니발 오랜만에 타니까 이 룸미러로 보는 이 차가 진짜 길어 보인다. 그리고 덜컹거리는 소리 들리나요? 뒤에 짐이 상당히 많이 실려 있어요. 짐이. 무게가 장난 아닙니다. 브레이크를 밟아도 차가 막 앞으로 나가려고 해요. 이 무게를 못 이기고. 깜짝 놀랐네, 아까 브레이크 밟아보고. 남의 차를 탔는데도 내 차처럼 운전 편안하게 하지 않나요? 이게 운전이라는 게 그래요. 어떤 차를 타던 한 차만 이렇게 운전을 꾸준히 해서 조금 마스터해 놓으면 차량이 바뀌어도 운전하기 어려움이 없어요. 이게 간혹 그런 말들 있잖아요. 경차로 운전 시작하면 나중에 큰 차로 바꾸면 운전 다시 배워야 된다 그러는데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하나만 어느 정도 마스터해 놓으면 어떤 차를 타든 운전하는 방식이 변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전혀 상관없어요. 자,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 사이드 미러, 적신호에 우회전해야 되니까 일시 정지했다가 갈 거예요. 일시 정지했다가 좌우측 확인하고 그리고 출발하는 게 맞아요. 적신호에 비보호 우회전을 하는 거니까. 자, 좌측 깜빡이 켜고 바로 우회전 하자마자 바로 차로 변경. 야, 이거 너 연비 진짜 안 나오겠는데? 연비 얼마나 나와? 모르지?
6km, 7km?
6, 7?
어.
지바겐 끌고 다니니? 자, 그리고 카니발 차가 커서 운전하기 힘들 것 같잖아요. 근데 안 그래요. 카니발이 은근히 이게 시야감이 좋아가지고 운전하기가 편해요.
승용차보다 편해.
승용차보다 편해. 그지? 승용차보다 편하지. 진짜. 카니발이 생각보다 운전하기 편하고, 그리고 뭐 골목길도 그닥 나쁘지 않고. 근데 아, 이거 주차 편하다 그랬다가 이따가 내가 주차 말아먹을까봐 주차 편하다는 <laughs> 말은 못하겠는데, 하여튼 운전하기는 진짜 편해. 그리고 카니발은 어떤 세대를 타든 크기는 다 그놈이 그놈이에요. 뭐 신형이든 구형이든 약간 동글동글하게 생겼냐 조금 각지게 생겼냐의 차이지 크기가 확 커지고 작아지고 그렇지 않고 거의 다 비슷해요. 어떤 카니발이든.
대신 카니발 타고 다른 차 타면 좀 작아 보인다.
카니발을 타다가 다른 차를 타면 운전하기가 좀 편한 느낌이 들어요. 차가 좀 편한 느낌이 들어. 근데 이 카니발 타고 장거리 뛰고 이러면은 확실히 몸이 덜 피곤해. 편해. 잘 만들었어.
내가 처음에 운전 초보자 때 티코 탈 때 아는 형이 카니발 구형이었어. 진짜 카니발 초창기 모델이지. 와, 그걸 탔는데 이 룸미러를 보니까 버스 같은 거야. 얼마나 긴지 차가. <laughs> 와, 나 주차 못했다니까. 그래서 이 티코 타다가 이걸 딱 탔는데 그때는 뭐 티코 탈 때도 초보였으니까. 와, 진짜 차가 너무 길어가지고 진짜 버스 타는 것 같았어.
버스 타는 줄.
야, 버스 아저씨가 룸미러를 바라보면 이런 느낌이겠구나. 내가 그때 카니발을 타면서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그땐 내가 티코 운전도 뭐 잘할 때가 아니었으니까 그럴 수 있지. 근데 티코 운전이 마스터가 됐다면 뭐 카니발이든 S클래스든 어떤 차든 그냥 뭐 불편함 없이 다 탔을 거야 아마. 그래서 첫 차를 작은 차로 연습해도 상관없다. 자, 좌측 깜빡이, 가속 페달을 조금 과하게 밟고, 자, 측면에 있는 벤츠 뒤로 멀어지죠. 부드럽게 한 차로. 이게 유턴을 할 거니까 요 옆에 있는 차 앞으로 갈 거예요. 좌측 깜빡이 켜고 부드럽게 한 차로, 또 한 칸 더. 좌측 깜빡이 켜고 부드럽게 한 칸 더. 어때요? 다른 차를 몰아도 똑같죠? 운전하는 게. 운전이 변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차만 변했을 뿐이에요. 여러분들 밥숟가락 바뀌었다고 밥 먹는 방법이 변하는 거 아니잖아요. 똑같아요. 운전하는 방법은 똑같으니까 그냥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첫 차를 굳이 큰 걸로 살 필요는 없어요. 내가 큰 차가 꼭 필요한 게 아니라면 그냥 용도에 맞게끔, 내가 초보고 사람이 많이 탈 일도 없다면은 이렇게 작은 차 사셔도, 아니 이렇게 작은 차란다. <laughs> 굳이 큰 차 살 필요 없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안전지대에 요거 직진 차로에 멈춰 있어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룸미러랑 우측 사이드 미러 보면 저 차 나가기 힘들잖아요. 그럼 저 같은 경우에는 센스 있게 이렇게 안전지대에 들어와서 멈춰 있어요. 뒷차 가기 편하라고. 원래 이렇게 들어가면 안 돼요. 이거 중앙선 침범이에요. 안전지대 들어가도. 야, 내 신호 끝났네. 야, 좌회전 신호 왜 몇 대 지나가냐 이거. 세네 대 지나갔네. 여기 신호 겁나긴데. 하여튼 이렇게 안전지대 들어올 때 여러분들 저렇게 원래는 안전지대 들어오지 않고 직진차로에서 좌측 깜빡이 켜고 대기해야 돼요. 유턴 대기해야 되는 게 맞는데 직진차들 가기 조금 더 편안하라고 이렇게 안전지대에 저는 그냥 좀 들어오는 편입니다. 아, 이런 거 가지고 뭐라고 하면 안 돼요. 이게 오히려 직진하는 차량들 교통 흐름도 편하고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안전하다고 볼 수도 있어. 직진차로에 서 있는 것보다, 그지? 이런 건 그냥 센스 있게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안전지대 들어갔다고 신고하지 말고. 야, 근데 이거 보험 누구나 보험이야?
누구나 보험입니다.
누구나 보험. 너 그러면 한 달, 아니 한 달이란다. 1년 보험료 얼마네?
200만 원 가까이 나오지. 안 나와?
작년에 사고 한 번 나가지고 지금 90만 원.
90만 원? 누구나인데 90분이 안 나와? 근데 저 택시는 참 참신하게 운전한다. 꼭 배달하는 오토바이 기사님처럼 운전했어. 배달 기사들이 꼭 이렇게 하잖아. <laughs> 저 앞에서 먼저 나가려고. 근데 야, 택시 이 친구는 내가 누구나 보험 한번 했더니 나 보험료가 그때 수입차긴 했지. 240 나오더라고.
나이 조정이죠.
나이도 누구나를 해버렸지 내가.
그러니까 나이가 근데 20살이 나이가 어려지면 어려질수록 비싸죠.
21살도 탈 수 있게끔. 그렇지, 비싸지지. 아, 너는 나이 제한을 걸었구나. 누구나긴 하지만.
30세 이상.
아, 30세 이상으로. 아, 나는 누구나의 나이도 상관없이 그냥 사업할 때니까.
30.
그랬더니 와, 보험료가 240이 나오더라고. 내가 그때 60만 원 보험료 낼 때였는데.
나도 작년에 사고 안 났으면 40만 원.
그래서 딱 1년만 하고 끊어버렸어. <laughs> 작년에 사고 네가 박았어? 뭐 하다가 때려 박았어?
인사사.
어?
인사사고.
인사사고. 보행자?
골목길에서 꼬마가 내 차 옆구리 때렸어요.
꼬마가 때렸은 거지, 그지? 꼬마가 때려도 네 잘못이잖아.
옆구리를 때렸어.
야, 이게 그러니까 진짜 억울해. 내가 잘못하지 않고 사람이 와서 부딪혔는데도 불구하고 운전자 잘못이라 그래요. 그래서 인사사고는 진짜 조심해야 돼요. 특히 골목길.
골목길.
그래서 차와 차 사이 주차돼 있는 데서 막 자전거 튀어나오고 막 이런다니까요. 그래서 진짜 열심히 보면서 운전해야 돼요. 내가 박지 않아도 내가 가해자가 되는 거야.
옆에 받쳐.
그러니까 옆에를 보행자였어? 아니면 자전거였어?
꼬마애.
꼬마애 그냥?
학원에서.
아, 미치겠다. 너 골목길이니까 빠르지도 않았을 거 아니야. 환장하겠다. 진짜 눈 뜨고 코 베인 거지. 도둑이 집에 들었는데 도둑 잘못이 아니고 문단속을 제대로 안 한 내 잘못인 거야. 이게 무슨 말이 되냐고. 이게 무슨 운전자 잘못이야. 보행자 잘못이지. 자, 좌회전 신호 들어왔어요. 저 택시 너 거기서 유턴하면 임마 불법 유턴이야. 난 진짜 좌회전 할 줄 알았어. 쟤 운전 진짜 참신하게 하네. 카니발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내 차로 중심을 맞추는 건 가속 페달을 밟고 있는 발바닥을 도로 중앙에 놓고 간다. 그렇게 생각하면 이 카니발도 내 차로 정중앙으로 쏙 들어와서 달릴 수 있는 거예요. 카니발도 다르지 않습니다. 모닝도 마찬가지고 카니발도 마찬가지고 다 똑같아요. 가속 페달을 밟고 있는 발바닥을 도로 중앙에 놓고 간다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하이패스를 통과할 거예요. 바닥 파랑색 유도선, 여기 BMW 양보해주고 편안하게 들어오라고 양보해주고, 이거 하이패스 있지?
네.
아.
<coughs>
날이 진짜 갑자기 확 풀렸다.
풀려야지. 3월인데 3월 중순.
자, 가속 페달 조금 누르고 차로 변경, 브레이크, 다시 가속 페달. 오케이. 한 칸만 더. 힘. 야, 이거 엔진 터진다, 터진다. 엔진 터진다. <laughs> 소리 그냥 와. 이거 은근히 맛있더라고요. 여러분들 TV에서 이거 협찬 광고하는 거 많이 봤죠? 연예인들 이거 먹고 막 피로 풀린 척하고 막 컨디션 올라오는 척하고 낚여가지고 한 박스 샀잖아요.
전혀 피로가 안 풀려.
<laughs> 근데 이거 은근 중독성 있더라.
광고 많이 해주네.
광고해줘야지. 여러분들 차단기 연락주세요.
개사기.
핸들링. 오케이. 차단기 설치도 하고 AS도 하니까 연락 많이 주십시오. 일을 꼼꼼하게 아주 잘합니다. 자, 좌측 깜빡이 켜고 여기서 하역장으로 들어갈 거예요. 좌회전 신호 들어왔죠? 포켓차로 들어가면서도 좌측 사이드미러 한번 확인해야 됩니다. 신호 한 번 더 확인하고, 자, 여기서 어디에다 주차를 해야 되냐?
우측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우측으로.
좌측에는 없을 것 같고. 좌측에는 큰 차들이니까 우측으로 가는 게 나을 것
자, 우측 깜빡이 우측 확인하고, 자, 여기로 들어가면 안에 주차할 데 있을까?
같아. 지금 보고 있는데 아직까지 없어. 여기 바로 벤치 옆에 있잖아.
아니야, 없어. 거기 BMW 하나 들어가 있어. 이거 운전연수인데? 빡신데?
후진으로 나가게 생겼네.
에이, 설마 뚫려 있겠지.
막 저 차도 저기가 뚫려 있는 것 같은데.
설마 후진으로 나가야 돼? 그러네? <laughs>
차 먼저 내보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후진으로 가면 되지 뭐. 비상 깜빡이 켜주고. 참, 후방 카메라도 없는데 저 차가 나온 건가?
저 차가 지금 나온 게 아닐까?
좌측 열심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야, 저기 깔때기 숨어 있었어. 뒤에.
샷. 오케이, 샥. 오케이. 우측으로 샥. 오케이.
저 뒤로 잠깐 저 차가 나왔으면은
일로 가. 저 차가 나왔으면 자리가 있을 것 같은데 저 차도 주차할 때 있나 보다. 그래서 가라 그런 건가 보다. 그지?
후진 열심히 해줘서 왜 거꾸로 들어가려고 그래.
응. 맞아, 맞아. 왜 거꾸로 들어가려 그러냐. 아무 생각 없이 왔던 길로 다시 갈 뻔했네. 거꾸로. 씨. 아니, 만약 들어갔는데 없으면 낚인 거면 어떡해?
이렇게 주차하시면 안 됩니다.
어? 만약 들어갔는데 주차할 데 없으면 어떡해? 그럼 또 나와야 되잖아.
다시 거꾸로 해요.
<laughs> 거꾸로. <laughs> 낚인 거잖아. 낚시한 거 아니겠지, 쟤?
에이, 말을 해줬으니까 있겠지.
주차 있어서, 주차할 자리 있어서 빵한 거겠지?
어.
아니, 고맙다고 빵한 거 아닐까? <laughs> 야, 성호야, 나 왠지 고맙다고 빵한 거 같아.
아니야, 주차 자리 있어.
낚인 거 같은데. 아, 느낌 겁나 찜찜한데? 없잖아, 이씨.
여기 있잖아.
<laughs> 어디?
까맣지 옆에.
어? 있네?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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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와, 씨, 왜 이렇게 힘든 자리에 남아있어. <laughs> 자, 부딪히기 직전까지. 오케이. 야, 씨, 주차, 씨.
까맣으면 부딪힐 수 있어? 카메라 없습니다.
아이, 아이, 쫄지 마, 성호야.
유튜브의 주차 실력.
우와, 야, 야, 이거 파워 핸들 맞니? 오케이.
옛날 차 가지고 파워핸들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으아. 어우, 힘들어. 더워.
티코 생각을 하세요.
더워. 아, 더워.
초심을 잃어버렸어요.
야, 기가 막힌다. 야, 녹슬지 않았어. 아, 힘들어. 야, 힘 빠진다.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와.
고생하셨습니다.